후보자 청문을 보면 검찰은 변하지 않을 것이다. 본질은 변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시대적 과제는 검찰 개혁이지만 또 시대 정치는 직접 민주주의의 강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지금 탄핵 청문회는 검찰 개혁의 일환으로 전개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검찰 개혁의 그 일환에서 기본적으로 이 두 가지 점들을 말씀하고 싶은데요. 검찰은 준사법기관이 아닙니다. 수사를 하는 대입되는 당사자입니다. 준사법기관이 아닙니다. 수사를 하지 않아야지 사법기관입니다. 검사들은 특히 특수부 검사들, 요직에 있는 검사들은 거짓말을 꽤 많이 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재판하시는 분들은 아, 검사니까 이제 믿어주고 이래서 경우에 따라서 이 전문적이지 못한 경치 역은 아, 네, 그렇습니다.
예, 좀 정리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어, 탄핵 심판 청구를 하는 것이 합당한 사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헌법재판소에서는 헌법재판소법과 헌법에 없는 중대성이라는 별도의 요건을 하지 말고요. 이건 행정 헌법기관이 아닙니다. 법관이 아닙니다. 그냥 일반 행정 공무원에 대해서 그 판단 기준에 대해서 한번 깊이 생각을 해주시고 현재 불출석한 증인과 각종 증거 자료에 대한 충실한 심리를 통해서 그 정의를 세워주셔서 우리나라가 국민들의 그 마음을 아프지 않게 좌절하지 않도록 그런 역할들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사실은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 드릴 말씀이 많았는데 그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후보자 청문을 보면 검찰은 변하지 않을 것이다. 본질은 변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시대적 과제는 검찰 개혁이지만 또 시대 정치는 직접 민주주의의 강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가지 사례만 얘기하겠습니다. 직접 민주주의는 알 권리하고 표현의 자유하고 결정에 시민이 참여하는 겁니다. 세 가지 사례만 얘기하겠습니다. 도, 도이치모터스. 제가 읽어본 그 언론의 보도와 그 자기 계좌를 이용하고 많은 이십억이 넘는 이익을 받고 매도 매수 주문을 하면 이건 주범입니다. 단순한 방조범이라고 어느 의원이 해석해서 제가 놀라겠는데요. 그 기소해야지 검찰 내 수사권 유지가 되는 거죠. 그 한 부분이 있고요. 또 하나는 그 명품백 사건. 이거 공정하게 구성되지 않습니다. 그 절차가 편파적입니다. 거기에서 기조부장이 이제 거기에서 그 정책기획과장이 간사하고 기조부장이 기조부장이 이제 그 구성에 참여를 하는데요. 거기에 이제 일방적인 무혐의 의견을 주장하는 그 사-, 당사자만 참석해서 하죠. 이거는 심지어 일 분만도 못합니다. 선거인단의 추첨으로 그 위원이 구성돼야 되죠. 그 도이치모터스, 저는 일반 시민들은 알선수재, 나아가 뇌물죄라고 생각합니다. 왜 시민들이 일반 시민이 생각하는 결정과 달라집니까? 또 하나 특수활동비. 왜 이렇게 얘기가 많습니까? 자료 공개하십시오.
거기에 저는 감찰부장의 경험에 비추어서 그게 본래 용도대로 쓰여진 사례가 극히 드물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그 유상범 간사님, 또 곽규택 위원님, 또 주진우 위원님, 또 이성윤 위원님, 박균택 위원님 다 검찰 출신 국회의원들이죠. 네. 거기에 본래, 본래 용도대로 쓰신 분들 없습니다.
자, 네네, 네네, 정리해 주시죠.
자료 공개하십시오. 네, 그러면은 불필요한 <laughs> 논쟁들이 다 없어집니다.
네, 한동수 참고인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예.
이상하겠습니다.
네, 착석해 주시고요. 자,
저기, 저기 위원장님, 제가 기회가 없어서 한 말씀만 더 드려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자, 짧게 하세요. 짧게 하세요. 예.
그 검찰 개혁의 핵심은 기소와 분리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그 독일 같은 경우에도 그 Kopf ohne Hände, 그러니까 영어로 표현하면 head without hands죠. 그러니까 수사 검찰의 독일의 검찰은 그 수사권을 가지고 있지만 수사 인력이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육천여 명의 검찰 수사관들이 존재하죠. 물적 시설도 존재하죠. 그걸 아까 뭐 수사권에 뭐가 있다라고 이렇게 관념적으로 형식적으로 말씀하시는데 실제 독일 검찰들은 그렇게 안 씁니다. 수사 인력이 없습니다. 물적 장비가 없습니다. 법과 원칙 아무리 얘기하는데 왜 기록도 공개하면서 사건들 모르고 왜 그런 얘기를 합니까? 국민 앞에 그렇게 오만하고 정직하지 못한, 못한 행위를 전 이 순간에도 듣고 있습니다.